십일 강 십 번. 십 번은 빈칸의 위치를 살펴보면은 맨 마지막에 있지. So 인과관계로 연결을 해주고 있고, 따라서 if we still find those features playing a role in the lives of modern foragers, 만일 뭐 한다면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됐지. 뭐 한다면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가 뭐 한다면 동사가 지금 현재로도 있고, 그러니까 이때 이제 이 구절은 조건절이 되겠지. 가정법은 아니고 조건. 내용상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전제가 되는 부분이지. 전제가 되겠고, 이 전제에서 주절은 조건절에서 이제 이제 주절인데, 이 주절 부분이 귀결되는 부분이야. 전제에서 귀결되는 부분 귀결절이라고 하지. 그래서 자, 그러면 어떤 전제에서 어떤 귀결이 나오게 되느냐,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 되겠지. 우리가 여전히 발견한다. 여전히라는 말은 앞에서 뭐가 어찌 했는데 그게 아직도 여전히 뭐 어찌하다 이런 얘기야. 우리가 여전히 발견할 수가 있다 이거야. 뭘 발견하냐? Those features, 그 특징들을 발견하는데 그 특징들이 playing 분사가 됐지. 뭐 하고 있다라는 거냐? Play a role, 역할을 하다. 그러면 이 ing는 명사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려고 play가 ing으로 출가를 했지. 그러니까 출동사, 출동사 중에서 분사가 된 거지. 그리고 이런 분사를 이제 수식 보충 분사, 수식 보충 분사인데 그 중에 이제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지. 명사를 보충해주는 보충 분사 역할을 하고 있지. 그 특징들, 그러면 그 특징들은 또 앞에서 이제 나왔겠지. 그 특징들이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뭐 어디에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냐? 범위, in으로 범위를 나타내 줬어. 어디에서냐면 현대 forager들의 삶에서, forager는 수렵 채집인들, 현대의 수렵 채집인들의 삶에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여전히 발견할 수 있다면, 이렇게 그랬으면은 여기 이제 현대 수렵 채집인들의 삶에서도 여전히 그 특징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앞에는 고대 수렵 채집인들에 대한 내용이 나왔다는 얘기지. 그러면 그때 그 특징들이 이제 어, 역할을 했는데 현대 채집인들의 삶에서도 그게 역할을 하고 있는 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고 하자 이거야. 전제야. 자, 이런 전제가 성립한다고 하면 이 전제에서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가 있냐? Reasonably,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이렇게 되겠지. 합리적으로 무엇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 이렇게 그 결론이 되는 부분, 귀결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찾아주면 되겠지. Still 이런 말을 썼다는 얘기는 그러면 고대 수렵 채집인들의 삶에 어떤 특징들이 있었는데 그게 지금도 여전히 있다는 얘기야. 그 얘기는 이제 공통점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지. 고대 수렵 채집인들의 삶하고 현대 수렵 채집인들의 삶하고 공통이 되는 부분, 공통적인 부분이 있다는 얘기겠지. 여기 여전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야. 여전히 음? 어떤 특징인 거야, 이게. 이 특징이 음? 이 특징이 지금 현대의 수렵 채집인의 삶에도 여전히 역할을 하면서 남아있는 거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지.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뭘 어떻게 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지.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범위를 좁히기는 힘드니까. 자, 마지막 문장에 빈칸이 있으면은 확률상으로 맨 앞으로 가서 보는 게 좋다 그랬어. In thinking about ancient foragers, 뭐 할 때, in ing 그러면 뭐뭐 할 때 이런 의미라고 했지. 그래서 when 정도가 되는 거지. When 주어는 어, 이거는 일반인이 주어가 되겠지. 그러니까 we가 되겠고 동사는 현재가 되겠지. When we think about 이런 정도지. 우리가 고대의 수렵 채집인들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고대 수렵 채집인들에 대해 생각할 때 현대의 모델이야. Modern models. 그러면 현대의 어떤 그 모델 역할을 해주는 수렵 채집인들이란 얘기지. 아프리카에 살고 있는 이제 그 부시맨 부족 같은 예를 들면 그런 그 현대 모델이 크게 어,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거야. 지금 고대 수렵 채집인들이 어떻게 살았냐? 이거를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은 딱 다가오는 게 뭐냐면은 아, 그 부시맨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크게 다가온다 이런 의미지. 자, 그것들 즉 현대 모델이 렌즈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데 어떤 렌즈냐면 through which, which와 같은 그런 렌즈 역할을 해준다라는 거지.
전치사 관계대명사. 그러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되겠지. The remains of ancient lives. 고대인들의 삶의 remains, remain 동사, remains 하게 되면은 명사가 돼가지고 이제 유물 또는 이제 뭐 유적 이런 식이 되겠지. 고대인들의 삶의 유물 유적들이 have been interpreted. 지금까지 해석되어 온, 음? 고대인들이 남긴 유물이나 유적이 지금까지 해석되어 온 렌즈 역할을 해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현대 모델이 이 모델을 통해서 우리가 그 고대인들이 남긴 유물 유적을 해석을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그런데 this poses a methodological problem. 이것은 methodological problem, 문제를 pose, pose 하면은 뭔가를 놓는다는 얘기인데 문제면은 이제 우리가 제기하다 이런 식으로 말하지. method 방법, logy 학문, cal 형용사가 되니까 그러면 방법학, 보통 이런 경우는 학이라기보다 론자를 붙여가지고 방법론적인 이렇게 얘기를 하지. 물론 뭐 방법학적인 이렇게 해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방법론적인 문제를 제기한다. 이것은 뭐냐? 앞문장에서 말하는 고대 유물들이 이 렌즈를 통해 가지고 해석이 되는 거, 이거를 가리키는 말이지. 앞문장의 내용이 되겠어. 그러니까 자, 이렇게 현대 모델을 렌즈로 삼아서 고대인들의 유물 유적을 해석하는 거, 이것은 방법론적인 문제를 제기하게 한다라는 거야. 그럼 이게 왜 방법론적인 문제가 될 수가 있는지, 이거는 이유를 나타내주는, 여기서는 이제 지금 보면 뒤에 절이 나왔지. 접속사로 쓰였어. 왜냐하면은 ancient and modern foragers are profoundly different. 고대와 현대의 수렵 채집인들은 다르기 때문에 그래. Profoundly, 심오하게 다르다. 근본적으로 뭔가 다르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다르기 때문에, 다른데 그 렌즈를 통해 가지고 현대 수렵 채집인을 통해서 고대 어, 수렵 채집인들의 삶을 보게 되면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 방법론상의 문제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럼 뭐 어떻게 못 써먹냐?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양보 전치사가 나왔지. spite가 들어간 거는 전치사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어. 그래서 전치사 구로 in spite of라는 것도 있지. 이제 전치사니까 뒤에 구가 와. spite도 당연히 구가 오게 되겠지. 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심오하게 차이가 있다고 그랬는데 차이가 있다고 해서 못 써먹는 거는 아니란 얘기야. Despite 양보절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야. 음, 우리가 써먹는다는 얘기야. 무엇을? 현대의 자료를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야. 뭐 하기 위해서? To answer important questions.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고대인들의 삶에 관한 중요한 질문에 답을 얻기 위해서. 이 to부정사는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사의 부정사에서 부사적인 용법이고 그 중에서 목적을 나타내주게 되겠지. 이렇게 하기 위해 가지고 현대의 데이터를 써먹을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이 글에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고대 수렵 채집인들하고 현대 수렵 채집인들하고는 어떻다라는 거냐면 일단 다르다라는 거야. 다르지만 하지만 현대 수렵 채집인들의 그 데이터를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 그럼 어떻게 써먹는다라는 거냐? 그 얘기가 뒤쪽에서 나오게 되겠지. 자, 이렇게 양보절과 양보절과 주절 형식으로 나오게 될 경우에 이제 이렇게 나올 경우에는 주절이 되는 부분이 중요하게 된다라는 거. 뭐에도 불구하고 뭐가 어찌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주절이 되는 부분 여기가 중요한 거지. 그리고 이게 빈칸과 긴밀하게 연관이 돼 있어. 현대의 데이터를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야. 고대인들의 삶에 관해서 음, 알아내기 위해서 해석하게 써먹을 수 있다. 그럼 이제 현대의 데이터를 써먹는다. 자, 이 정도를 가지고서 그럼 여기서 이제 빈칸에 넣어보게 되면은 어떤 특징이 있다고 했어. 그러면 현대의 데이터가 뭐냐면 여기서 현대 모델의 현대의 자료야. 자료를 use 한다고 그랬어. 그럼 이때 현대 자료가 여기서 뭐에 해당하게 되냐면 어떤 특징들이라고 했지. 그 특징들이라고 했어. 여기서 현대 자료에 해당하는 말이 바로 뭐냐면 그 특징들이야. 그 특징이 뭔지는 뭐 몰라도 상관은 없어. 앞에 나온 거니까. 앞에 나왔던 말을 그냥 가리키는 걸로만 알면 돼. 그러면 이 특징들을 여기서 써먹을 수가 있겠구나. 자, 그러면 써먹는다 이런 걸 알아내면 되겠어. 고대인들의 삶에 관해서 알아내기 위해서 이거를 use하는 거, 이거를 여기서 찾아내면 되겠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정답이 나오는지 이제 확인해 보면 Project them back onto the lives of ancient foragers. Project, project 하면 이제 쏘는 거니까 투사하다, 뭐 투영하다 이런 거죠. Project 쏘아, 투사를 해. 어디로? Into, onto, back onto니까 어디로 쏘냐면 고대인들의 수렵 채집, 고대 수렵 채집인들의 삶에, 고대 수렵 채집인들의 삶에 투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them이 바로 뭐냐면 이 특징들이지. 이 특징들을 고대 수렵 채집인들의 삶에다가 투사한다는 얘기니까 비춰보는 거지. 렌즈. 그리고 앞에서는 또 무슨 표현도 나왔냐면은 이렇게 투사하는 거니까 이게 렌즈 역할을 해준다라는 표현이 나왔었지. 현대, 음? 현대의 자료가 뭐냐면 이게 렌즈 역할을 해주는 거였어. 그리고 이거를 투사한다 이런 말을 이제 유사한 표현이 되겠지. 고대인들의 삶에다가 이거를 딱 투사를 해서 써먹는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얘가 정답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지. 자, 나머지 부연 설명하는 부분들도 이제 좀 더 살펴보고 논리적으로 또 빈칸 부분은 어떻게 연결됐는지 구체적인 것까지 살펴보면 in favorable cases, favor, 호의적인 경우에는 we can correct for the differences between ancient and modern foraging world. 현대 데이터를 갖다가 써먹었지. 이제 현대 데이터를 갖다가 투사를 했어. 아까 정답에 나온 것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잘 맞아떨어지는 그런 이제 유리한 호의적인 경우가 생긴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뭐 할 수 있냐면 그때는 고대와 현대의 수렵 채집 생활 세계, 이 두 세계 사이의 차이를 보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이렇게 투사를 해가지고 차이점이 생겼을 때 그 차이점을 correct, 그러니까 교정해 주는 거. 이제 요즘식으로 하면 이제 뭔가 보정해 주는 거지. 이렇게 보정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고. 특히 그러면서 그 차이가 생겼을 때 이제 뭔가 보정 역할을 할 수 있고 뭔가 이렇게 써먹는다는 얘기인데 그 써먹는 거 중에서 이제 particular 하게 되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간 거야. 특히 in considering the cooperative foraging model of human life history, 이 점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in ing는 역시 처음에 나왔던 것처럼 when, 자, 우리, 우리가 이것도 이제 주어는 일반인 주어니까 when we consider가 되는 거지.
협동적인 수렵 모델, 인간의 삶의 역사에 협동적인 수렵 모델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구체적으로 이제 예를 든 거는 뭐냐면은 여기서 그 모델 중에서 수렵 모델 중에서 협동적 수렵 모델, 이거를 구체적으로 이제 예를 든 거야. 이 모델에 대해서 생각을 할 경우에는 modern data offer a conservative test. 현대 자료가 무엇을 제공해 줘? 뭘 제공해 주냐면은 보수적 테스트를 제공해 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보수적인 어떤 그 테스트 역할을 해주는 거, 시금석 역할을 해주는 거, 보수적인 어떤 그 시금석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현대 자료가 이 부분에서는 시금석이 될 수가 있는데 왜 시금석이 될 수가 있는지 그 설명이 더 나와야 되겠지. 시금석이라는 게 그 금속을 이용해 가지고 어, 금을 알아내는 거지. 이게 진짜 금인지 가짜 금인지를 알아내는 역할을 해주는 거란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는 현대의 그 수렵 채집인들의 삶이 이게 시금석 역할을 해가지고 진짜 수렵 채집인들의 삶이 어떠했는지에 대한 어떤 척도 역할을 해준다는 얘기죠. The ancient to modern transition. 고대로부터 현대로 이렇게 transition이니까 이행을 한 거죠. 옮겨온 거야, 이제. 시기상으로. 이행을 하면서 뭐 하는 경향이 있다. tend 하면은 미래지향이 돼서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게 되지. 고대에서 현대로 이행을 하면은 어떤 경향이 있냐면 to reduce the significance of a class of important features of ancient forager lifeways. 이렇게 to 이하는 경향이 있어. to 이하 부분을 보게 되면은 고대 수렵 채집인들의 생활 방식에 어떤 부류의 중요한 특징들이 있단 말이야. 이 고대 수렵 채집인들의 생활 방식에서 어떤 부류의 중요한 특징들이 있는데 그 특징이 갖는 significance, 중요성을 reduce 시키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자, 고대에서 현대로 이제 넘어왔어. 수렵 채집인들의 생활 방식이 이렇게 넘어오면서 여기서 일어나는 경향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란 얘기야. 어떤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이 갖는 중요성이 reduce 된다는 얘기야. reduce라는 거는 줄어든다는 얘기지. 그 중요도가 줄어들어. reduce는 뭐 decrease나 자, 이런 식으로 줄어들게 된다는 얘기야. 중요도가 줄어드는 어떤 특징이 있다는 얘기지. 근데 그 특징이 뭐냐? 음? 부연 설명을 해줬어. 그 특징이 뭐냐면은 ones, 이 ones는 features가 되겠지. 그 특징들이 어떤 특징들이냐면은 that 이하와 같은 특징인 거야. 자, 이런 특징인 거지. 부연 설명해줬어. That make cooperation more important. 협동을 더 중요한 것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특징이지. Make 동사고 cooperation이 목적어고 그 다음에 important가 보어가 되는 거지. 협동을 더 중요한 것으로 만들어줘. 주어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고. 협동을 더 중요하게 만들어주는 어떤 특징이 있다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협동에 관련된 거니까. 그러면 여기 어떤 특징이냐면 이게 이 특징이 뭐냐면 협동, 협동과 관련돼 있는 무슨 특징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특징이 중요성이 특징의 중요성이 이 고대 때는 얘가 갖는 중요성이 이렇게 높았어. 응? 높았는데 현대로 오면은 얘가 갖는 이 얘가 갖는 중요도가 어떻게 된다면 떨어져. 얘가 갖는 중요도가 이렇게 떨어졌다는 얘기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만큼에서 이만큼이 떨어졌어, 이렇게. 이렇게 중요도가 이만큼이 떨어졌지. 이런 식으로 감소가 일어났어. 감소. 중요도의 감소가 일어났다는 얘기야. 자, 어떤 특징인지는 뭐 구체적인 거는 말은 하진 않았고, 다만 그 생활 방식의 특징이 해서 협동이 중요한 어떤 특징이란 얘기야. 근데 그게 현대로 오면서 중요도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기 때문에 그 특징이 현대에도 이제 지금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해. 근데 이게 역할을 안 하는 건 아니고 현대에도 이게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이 부분이 중요도는 떨어졌지만 여전히 역할을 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다 이거야. 이걸 우리가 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거를 옛날로 어떻게 한다 이렇게? 옛날로 투사를 한다는 얘기야. 아, 이게 지금 저 아프리카에 살고 있는 현대 수렵 채집인들, 아, 이게 부시맨들의 생활 방식에서 이게 지금도 역할을 하고 있네? 근데 옛날에 비해서 중요도는 떨어졌지만 지금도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거를 옛날로 투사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옛날로 투사해 가지고, 아, 그러면 옛날에는 이게 이만큼만 역할을 한 게 아니라 역할을 더 많이 한 거니까 역할을 이렇게 해서 지금 현대 수렵 채집인들의 생활 방식의 어떤 특징을 이거를 렌즈 삼아 가지고 아, 옛날에는 이런 특징이 더 중요한 역할을 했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지. 고대 수렵 채집인과 현대 수렵 채집인의 생활 방식이 똑같지는 않다는 얘기야. 심오하게 다르긴 해. 하지만 현대 수렵 채집인들이 모델 역할을 해. 렌즈 역할을 해준다는 얘기지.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특징을 갖다가 고대로 투사해서 그 고대인들의 생활 방식에 대해서 알아낼 수가 있다. 그런 글이 되겠지.